샌프란시스코와 엘에이가 있는 캘리포니아 지역에서 세법과 관련된 새로운 법안이 나왔고, 또 아동 보호에 관한 여러 가지 법안들이 만들어지기 시작했으며, 이런 법안들, 에이아이에 관련된 법안들이 결국은 차후에 글로벌 표준이 될 가능성이 높다는 말씀을, 앞으로 우리가 말하는 에이아이 시대가 올 경우에 어떤 시대적 변화를 예상을 할 수 있는지 우리가 한번은 생각을 해봐야 되겠다. 중국이 칠십팔 년 이후에 이런 모델을 보여왔는데 질적인 측면, 정량적인 측면에서는 성공을 거뒀다라고 할 수 있겠죠. 개인적으로는 조금 회의적인 시각을 솔직히 말씀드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왜 회의적인 시각을 가지고 있느냐? 안녕하십니까, 예, 곽수종입니다. 제가 미국에 온 지가 이제 이십 일 정도 됩니다. 추석 연휴를 끼고 좀 여러 가지 생각도 해보고 나름대로의 충전 기회를 갖고자 했었는데 그게 뜻대로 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십 일 동안에 제가 좀 쉬었던 기간은 사 일 정도, 삼, 사 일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좀 활동이 나름대로 좀 바쁘게 오간 것 같습니다. 아, 이유인즉슨 비행기표로 끊어서 가려고 했더니 급작스러운 어떤 스케줄 변경으로 인해서 결국은 몸으로 <laughs> 때우는 방식을 선택을 하다 보니까 또 뭐 오랜만에 팔십 번 고속도로도 타보고 생각도 해보고 좀 시간적 여유를 가졌습니다만 몸이 많이 피곤하더라고요. 제가 샌프란시스코에 갔을 때 웨이모를 탔었습니다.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타는 시간에 비용은 한 사십 불 정도 들었거든요. 제가 아침 학습을 듣는 분들에게는 말씀을 드렸는데 말 그대로 무인 자동차고 택시 위에는 레이더가 달려 있고요. 그러니까 전기를 항상 써야 되죠. 전기를 써야 되니까 이제 차가 모여있는 차고지에는 전기 충전하는 시스템이 되어 있는데, 워낙 샌프란시스코 다운타운의 땅값이 비싸다 보니까 충분한 땅을 확보를 못해서 교외 지역에 존재하는 모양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에너지 효율이 상당히 높지 않은 상태라는 점을 제가 인지를 했고, 두 번째 상황은 이런 거죠. 뭐 저는 호기심 천국이라서 과연 차가 이렇게 갈 때 만약에 비상사태가 발생한다면 차는 어떤 대응 조치를 할 것이냐. 예를 들면 아무도 운전자가 없으니까 여성분들에게는 밤늦게 귀가할 때 큰 도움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차가 만약에 고장이 나거나 그랬을 경우에, 또는 차가 잘못해서 위성을 잘못 판단을 해서 상당히 날이, 날씨가 안 좋은 기상 조건 때문에 엉뚱한 곳으로 갔을 때 차 문이 열릴까라는 생각도 해보게 됐거든요. 차 문이 열려야 일단 나갈 거 아니겠습니까? 또는 밖에서 자동차가 서가 있는 동안에 누가 차 문을 열려고 할 때 과연 차 문이 열리지 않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제 이런 여러 가지 궁금증들이 생기다 보니까 차가 스탑 사인에 이렇게 섰을 때, 미국은 교통 시그널도 많지만 이 스탑 사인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작은 도로에서 스탑 사인에 섰을 때 제가 일부러 문이 열릴까 안 열릴까를 실험하기 위해서 문을 열어봤습니다. 덜끄덕하고 문이 열리더라고요. 그 다음에는 저도 깜짝 놀랐죠. 문이 열리니까 안 열릴 걸로 생각을 했는데, 왜냐면 도, 최종 목적지에 도착을 하지 않지, 않았지 않습니까? 그러면 문이 열리면 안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문이 열리는 거예요. 그러면 외부에서 문을 열 때는 어떻게 될까 하는 실험을 못했죠. 내려보지는 않았으니까. 어쨌든 안에서 문을 열고 내렸다는 말은 밖에서 문을 잡아당기면 열릴 수도 있다는 이야기가 되겠죠. 그러니까 이제 차 안에서 방금 문을 열었다, 이 상황을 감지했는데 비상사태냐, 뭐 이런 목소리가 나와요. 여성, 여성분들의. 그래서 이제 그 여성분의 목소리가 이게 에이아이 목소리인지 사람 목소리인지 궁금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당신은 사람입니까 에이아이입니까? <laughs> 이렇게 영어로 물으니까 웃으면서 사람이라는 거예요. 중앙통제부겠죠. 이 차량의 움직임을 다 보고 있는데 방금 차 문을 여는 것을 확인했다. 어떤 일이냐, 이제 이런 질문인 것 같아요. 제가 웃으면서 아무 일 없고 호기심이 많아서 문을 한번 열어봤다, 그렇게 답을 하고 무마가 됐고요. 그 다음에 궁금한 게 무인 자동차라서 사람 없이 이렇게 운전을 하다가 이걸 수동으로 바꿀 수 있는지 없는지도 상당히 궁금했어요. 제가 운전석에 앉아봤으면 이거를 어떤 방식으로 이제 자동에서 수동으로, 무인에서 유인으로 움직일 수 있는지에 대한 실험을 좀 해보고 싶은데 그걸 또 못한 게 조금 아쉬웠습니다. 어쨌든 스탠포드 대학 근처에서의 웨이모의 경험은 많은 분들이 신기해한다는 점 하나, 두 번째는 신변보호 측면에서 여성분들에게는 귀갓길에 상당한 안전을 보장할 수 있다는 장점이 하나, 하지만 전력 소모량이 워낙 많다는 단점이 하나, 두 번째는 아직까지도 경험해보지 않은 수많은 교통운전과 관련된 다양한 형태의 사고 등등에 대한 내용들이 데이터로 남아있지 않다, 아직까지는 없다는 점이 하나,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만약에 사고가 났을 때 그 책임을 기업에게 부과할 것이냐, 아니면은 차를 타고 안에 있던 사람에게, 승객에게 부과할 것이냐, 뭐 이런 문제들도 상당히 남아있는 걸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미국이 이러한 실험을 통해서 다양한 법안을 만들고, 제가 아침 학습 시간에 경제학교에 참석하시는 분들에게 그런 말씀을 드렸거든요. 샌프란시스코와 엘에이가 있는 캘리포니아 지역에서 세법과 관련된 새로운 법안이 나왔고, 또 아동보호에 관한 여러 가지 법안들이 만들어지기 시작했으며, 이런 법안들, 에이아이에 관련된 법안들이 결국은 차후에 글로벌 표준이 될 가능성이 높다는 말씀을 제가 아침 학습 시간에 드렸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지금 제가 미국 현지에서 말씀을 드리고는 있지만 잘 한번 판단해 보셔서 앞으로 우리가 말하는 에이아이 시대가 올 경우에 어떤 시대적 변화를 예상을 할 수 있는지 우리가 한번은 생각을 해봐야 되겠다, 그 생각을 했습니다. 이제 그거를 조금 더 확장을 해서 국가적 모델로 가져간다 그러면 결국 미국과 중국 모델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중국 경제 발전 과정, 그리고 또 중국 경제의 어떤 성장 모델을 놓고 봤을 때 과연 이러한 형태의 후기 산업사회, 이십일 세기 후기 산업사회 시대 변화와 문명사회의 변화의 기본 가치와 철학을 중국 모델이 제대로 이행할 수 있을까라는 궁금증이 생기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 말은 미국과 중국이 경쟁을 했을 때 누구의 제품이 보다 친인류적이고 친문명적이고 친사회적일 것이냐를 생각하지 않을 수 없다는 것이죠. 무조건 찍어내고 많이 만들어내고 물건 많이 팔아내서 기업의 수익을 올린다는 게 문제가 아니고, 그 기업이 어떤 물건을 만들 때 애플과 삼성 갤럭시의 차이를 이야기하듯이 인간에게 과연 무엇이 필요한가를 먼저 고민하고 물건을 만드는 것이 우선인지, 아니면 만들어내 놓고 사람들에게 그 물건에 적용하라고 하는 것이 맞는 것인지, 뭐 이런 여러 가지 질문들이 생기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제가 그런 문제를 좀 고민을 해봤다라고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를 조금 더 확대하면 국가 차원에서 말을 드리면 부라는 것, 웰스라는 것과 권력에는 어떤 공식이 존재할까? 상관관계가 존재할까? 미국 현지에서 제가 만난 억만장자 분들의 얼굴 표정과 모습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부자들의 교만함 또는 뭐 물론 다 부자들은 다 교만하지는 않습니다만 제가 느끼는 한국에서의 부자들의 일반적인 행태가 있지 않겠습니까? 좋은 차 타고 다니고 늘 멋진 옷을 입어야 되고 명품으로 휘둘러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선입견이 제가 만난 억만장자나 많은 분들은 드러나지 않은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게 과연 중국에서도 그럴까라는 질문을 받게 되면 저는 중국을 잘 알지 못하지만 중국의 부자들과 권력의 관계의 어떤 상관관계성은 미국에서 말하는 그런 부와 권력의 상관관계성과 어떤 차이점을 가질까, 뭐 이런 것들이 많이들 궁금해지기 시작을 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그런 논문도 보고 주요 기사도 보고 하는데 그 내용들이 몇 개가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오늘은 유튜브 방송으로 제 생각과 관점과 내용들을 좀 공유를 해볼까 합니다. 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한 사회의 발전은 미국 사회는 제가 경제학습 시간에 말씀을 드린 게 그리스 고대 로마 아테네 시대의 어떤 민주주의와 개방성을 배경으로 이루어진 국가가 미국이다라는 말씀을 경제학교 시간과 학습 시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말이 무슨 뜻이냐라고 물으신다면 여러분들께서 미국 워싱턴 디씨를 가보시면 대학도 그렇고 미국의 주요 건물들, 뭐 이미 연방정부 은행도 그렇습니다만 로마 형식의 기둥을 많이들 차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로마의 민주주의와 역사의 근본을 둔 사회 질서를 받아들이겠다는 의미거든요. 중국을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소위 말하는 그 붉은 광장 뭐 이런 걸 보면 천안문 뭐 이런 거죠. 과연 그런 어떤 전통성에서 민주주의와 시장 경제에 대한 나름대로의 어떤 가치와 철학이 나오고 있느냐? 전혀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저도 뭐 북경에 여러분 말씀하시는 그런 궁궐도, 큰 궁궐도 가보고 천안문도 가보고 했습니다만 거기에서 느끼는 것은 민주주의는 아니었고 권위와 황제에 대한 어떤 한없는 신비로움을 강조하는 그런 모습이었거든요. 그래서 미국과는 상당히 중국의 부와 정치와 권력과의 어떤 상관관계는 사뭇 다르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국이 비와이디나 뭐 샤오미, 화웨이, 벤센트, 씨에이티엘, 알리바바 이런 기업들이 나오고 있다는 것은 또 참 한마디로 이건 또 이해 못할 상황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기본적인 가치와 철학이 민주주의와 시장경제의 바탕을 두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인간이기 때문에 반드시 가져야 되고 누려야 되는 본능적 가치, 본질적 가치, 여기에는 또 충실할 수 있다는 게 중국에서 나오는 현재 모습이거든요. 그런데 근본적으로 중국과 미국의 부와 권력의 공식은 다른 것 같다. 그러면 이게 진정한 중국 모델은 무엇일까? 뭐 이런 질문을 가지지 않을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거를 이해를 해야지만 과연 미국과 중국이 지금 관세협정으로 서로 으르렁거리고 싸우는데 이게 어떻게 결말을 낼 것이고 어떤 형태의 협력과 또는 경쟁이 이루어질 것인가를 저희들이 예측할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기본적인 가치와 질서, 국민들이 생각하는, 그리고 또 상층부 정치의 어떤 권력을 가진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 그리고 자본주의 사회에서 중상주의라고 할 수 있겠죠. 자본가들이 가지고 있는 부에 대한 가치의 평가, 이런 것들이 맞물려 있지 않으면 한 국가의 발전 방향을 쉽게 이해하기는 어려울 것 같다. 우리가 한때 여러분들 잘 쓰시는 졸부라는 단어가 있지 않습니까? 그 졸부라는 단어는 부와 권력의 어떤 미스매칭, 서로 이렇게 잘 맞지 않는 점을 나타내는 일종의 사회적 언어가 되어버렸거든요. 지목의 진주 목걸이 뭐 이런 식이죠. 우리나라에 많은 대기업들이 있습니다만 과연 그들이 얼마만큼 기업가 정신을 바탕으로 하고 또 자신들의 부와 권력과의 관계에서 얼마나 정도를 걸어가고 있는지에 대한 이런 질문들을 던져보면 글쎄요, 뭐 졸부라는 느낌 아직도 지울 수 없는 기업들이 있다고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많은 기업가 분들이 기업가 정신, 기업가 정신이라고 하는 것이 뭐냐라고 하신다면 창조적 파괴 정신이다. 창조적 파괴가 뭐냐면 원자재의 새로운 혁신, 공정과정의 혁신, 조직의 혁신, 상품의 혁신, 시장의 혁신, 이 다섯 가지를 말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늘 말씀하시는 슘페터의 창조적 파괴라고 하는 게 이 다섯 가지를 창조적으로 파괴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창조적 파괴를 갖다가 한 단어로 말하라 그러면 혁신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기업가들이 과연 그런 혁신의 정신을 가지고 지금 우리나라의 경제를 일으켜 세웠느냐, 부분적으로는 틀리지 않았다고 봐야 되겠지만 또 부분적으로는 정부의 지원과 도움이 가장 중요한 역할을 했을 것이다. 정경유착의 연결고리가 상당히 중요했을 것이다. 다들 끼리끼리 결혼시키고 그 가문을 이어오면서 이해관계에 자기들이 얽혀있고, 이제 이렇게 되다 보면 사회에 나가는 방향성이 겉으로는 민주주의를 지향을 하지만 속 내에서는 이기주의와 개인주의와 집단, 공동체라고 하는 이해관계를 공유하는 사람들 간의 사회가 발전하는 과정에 그들이 사회 전체의 어떤 부를 탈취해가는 또는 집중하게 만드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 버리거든요. 그러니까 많은 대기업과 재벌 또는 기업가들 중에서는 사회를 볼 때 뭐 검사나 판사나 이런 분들을 보려고 했던 것도 거기에 상응하는 이유가 있었지 않나 라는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오늘 사실 드리고자 하는 말씀은 중국의 그런 부와 권력의 상관관계가 과연 중국 경제가 앞으로 미국과 대적했을 때의 경쟁력을 가질 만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지라는 질문을 던져보는 거죠. 그럼 먼저 질문을 던져보면 그 중국 모델에 대해서 개인적으로는 조금 회의적인 시각을 솔직히 말씀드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십 년 전에 중국의 많은 정치적 기획자들이 이천이십오 년 제조업 중국을 주장을 했거든요. 이천이십오 년이 되면 세계에서 중국이 제일 가는 제조업 국가로 성장하도록 그렇게 경제계획을 세우겠다라는 야심찬 계획을 십 년 전에 내세웠습니다. 시진핑 주석이 출범하면서도 그랬죠. 미래 산업 분야에서 주도권을 확보하겠다라는 그런 뜻이었겠죠. 그런데 그러한 뜻은 결국 에너지 분야, 반도체, 산업자동화, 첨단 소재, 대충 따져서 열 개 정도의 분야로 이렇게 집중이 되었다. 투자 대상자로 정부가 딱 지정을 해서 선정을 한 다음에 집중적인 투자가 이루어졌고 정부가 보조금을 지급하는 세금 감면도 이루어지는 공산주의 국가니까요. 공산당이 결정한 모든 것을 따라가는 것밖에 다른 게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를 제조 역량을 고도화하고 수입과 외국인 기업들에 대한 의존도를 줄이면서 자국의 유치 산업을 조금 더 키워나가는 그런 중국 기업의 세계 경쟁력을 강화하는 데 초점을 지난 십 년간 뒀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이 십 년 동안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천구백칠십팔 년 경제개방, 시장개방 이후에 축적된 자본과 인적 자원을 통해서 저는 가능했었다라고 보여지고, 그 인적 자원이라고 하면 미국에서 공부한 많은 유학 인재들을 또 가리킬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까지 많은 중국의 국책기업들이 중앙에서 보면 다섯 개, 예를 들면 금융기관만 하더라도 전부 공산당 은행이거든요. 중국은행, 공상은행, 농상은행 뭐 이런 은행들이, 교통건설은행 이런 은행들은 전부 중앙에 있는 공산당 은행들입니다. 그래서 금융이 일단 공산당에 의해서 점유가 되어 있고요. 막대한 재정 지원이 가능해질 것이고요. 간접 직접적인 보조금 지급도 가능할 거고요. 저금리 대출도 가능하죠. 그리고 법인세 감면 등을 통해서, 그리고 중국 전체 지디피의 일, 이 퍼센트를 기업들에게 지원하는 형태로 지금까지 중국 모델은 이루어져 온 걸로 어, 생각이 됩니다. 그 시작점은 역시 대한민국이라고 할 수도 있겠죠. 일본이라고도 할 수도 있겠습니다. 어쨌든 중국이 칠십팔 년 이후에 이런 모델을 보여왔는데 성공을 거두었느냐, 양적인 측면 그리고 가치적인 측면에서는 모르겠습니다만 질적인 측면, 정량적인 측면에서는 성공을 거뒀다라고 할 수 있겠죠. 왜냐? 세계 이 위의 지디피 국가입니다. 그리고 일 인당 국민소득이 만 삼천 달러를 넘어갔고 연안에 있는 오억 정도 되는 인구의 평균 소득은 삼만 달러에 육박을 하고 있고, 이렇게 되다 보니까 결국은 중국의 부의 흐름이 상당히 당초에 목적했던 것만큼의 수준으로 지배적인 위치를 점하게 되었다 라고 평가하는 데는 이견이 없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 점에 대해서는 아직까지도 좀 회의적인 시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 회의적인 시각을 가지고 있느냐? 이제 많은 분들이 충분히 디베이트, 토론과 또 논쟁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정부가 엄청난 돈을 투입했다는 것 자체가 과거의 대한민국의 경제발전 과정에서 놓고 보면 정부가 엄청난 자금을 투자했다, 기업들을 지원했다라고 하는 그 뒤에는 정경유착의 연결고리를 뗄래야 뗄 수가 없습니다. 그럼 정경유착의 연결고리의 부산물은 뭐냐? 부정과 부패죠. 좋게 표현하면, 소프트웨어적으로 표현하면 가계가 모두 정치권과 연결되는 기업인들의 모습을 볼 수 있고, 그리고 사법제도와 국회와 같은 입법제도의 고위직들과 가족들이 모두 연결되어 있는 그런 상황을 볼, 보는 겁니다. 중국이라고 해서 다를까? 미국이라고 해서 다를까? 영국이라고 해서 다를까요? 프랑스라고 해서 다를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제 그런 측면에서 놓고 보면 중국의 경제발전 모델은 아직까지 미국, 일본, 한국 그리고 유럽에서 그 지난한 역사 속에서 경험했던 수많은 경쟁과 다툼과 시기와 질투와 복수와 뭐 그런 내용을 아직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한 번도 천안문 사태 이후에 재현된 적이 없었다. 물론 홍콩에서 노란 우산 사태도 있곤 했습니다만 그런 사태가 제대로 이루어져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중국의 모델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긍정적으로 보시는 것과 달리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우려와 걱정이 있다라는 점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강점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회 기본 인프라를 한번 놓고 보십시오. 지금 전국의 도로가, 고속도로가 얼마나 깔려 있고 포장도로가 얼마나 많고, 그리고 북경에서부터 서쪽 위구르 지역까지 고속철도가 놓이고 있고 하얼빈에서 남경까지 고속철도가 놓이고 있고, 이런 모든 것을 봤을 때 전력이라든지 상수와 같은 기본 인프라는 상당히 어느 정도 선진국 수준으로 갖추었지 않느냐라고 하는 긍정적인 평가도 할 수 있습니다. 미국도 여러분들 워싱턴 디씨에 가보신 경험 있으면 모르겠지만 거기서 시작되는 칠십 번, 팔십 번 하이웨이 이름이 아이젠하워 하이웨이거든요. 아이젠하워 대통령의 제안으로 천구백오십오 년부터 미국이 고속도로 건설을 시작했다라고 하면 여러분 믿으시겠습니까? 그만큼 미국 역시도 이 차 세계대전에 유럽의 사령관을 맡았던 아이젠하워 장군이 독일의 아우토반을 보고 미국에도 아우토반을 건설해야 될 필요성을 느끼면서 고속도로를 건설했거든요. 이제 그러한 관점들이 지금 현재 기본 인프라를 구축하는데 상당히 도움을 줬다는 점, 그리고 강력한 전력 시스템과 디지털 네트워크, 큐알코드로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지고 있는 중국을 보면 이런 속도와 성장세는 그 누구도 경쟁 대상에서 뺄 수가 없는 그런 국가가 되어버린 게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저와 함께 공부하고 있습니다. 저는 늘 그분들에게 감사하는 마음입니다. 아침 학습 시간에서는 주요 언론이나 또는 학술지에서 나온 내용 중에서 이거는 좀 아시면 좋겠다라고 하는 내용, 심화학습 시간에는 아침 학습 시간에 말씀을 드렸는데 이거는 좀 불충분할 것 같아, 좀 더 깊이 있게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 구체적으로 소개시켜드리는 그런 시간들이 있거든요. 월간 강연이 되면 강연장에 초대를 해서 지식보다는 지혜를 갖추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 있다는 점. 공부라는 것 지름길이 없잖아요. 그리고 투자라는 것은 목적이 분명하지 않습니까? 돈을 불리기 위해서 투자를 하죠. 그러면 투자를 어떻게 해야 될까? 그 다음에 왜 해야 될까? 여러분께서 한번 스스로 고민을 해보시고 질문 한번 던져보시기 바랍니다. 불확실성의 시대에는 답을 구하기 힘들거든요. 여러분들이 함께 저와 공부하신다면 여러분께서 지혜를 갖고 답을 얻는데 충분하지 않을까 저는 생각이 됩니다. 누구나 부담 없이 여러분들께서 공부를 저와 함께 하실 수 있도록 하루 천 원 가격으로 준비를 했다고 합니다. 다시 한번 강조해드립니다만 지금 시작하셔도 늦지 않았다는 말씀드리고, 특히 지금과 같은 불확실성 시대에 저와 함께 경제학교에서 공부하시면 많은 도움이 되었다라고 말씀하실 수 있도록 제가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들 경제학교에 등록하시고 참석하셔서 많은 지혜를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